성선제 교수가 꼽은 이 출마 예상자들 서구 갑편을 또 하겠습니다. 서구 갑.
네.
어떻게 현역 의원 아까 박병석.
네, 네, 네. 저 우리 어, 유호진 대표님은 대전에서 정치 일 번지가 어디라고 보십니까?
네. 예. 뭐 지금 계속 변하죠. 뭐 이제 예전에는 중구가 일 번지였다가 한때는 서구 을이 또 일 번지였지 않습니까? 서구 을이 일 번지인데 지금도 서구 을을 일 번지라고 치죠.
네. 보통은 뭐 대전에서 그렇죠.
예. 그렇죠. 일 번지라고 치고.
뭐 이건 정해져 있는 건 없지만, 예, 우리가 왜 정치 일 번지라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현재 서구 지역을 대전에서 가장 이제 중심이라고 지금 이제 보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음. 그렇죠.
그런데 이제 서구 을이 뭐 선거구에 있어서는 정치 일 번지 하지만 대전에서 현재 계신 분 중에서는 가장 선수가 높고 하신 분은 오선을 하신 박병석 의원님이 서구 갑.
예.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대전에서는 최고 오랫동안 현역 의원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내리오선.
예, 내리 오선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네, 과거에 대전에서 국회의장까지 하셨던 강창희 의원님도 중구에서 내리 오선을 하신 게 아니라 당선되셨다 떨어지고 당선되셨다 떨어지고 그렇게 했습니다.
야, 이거 전무후무합니다, 이거. 예, 예, 예. 내리오선. 아유, 그럼요. 뭐 여덟 번 출마해서 네 번, 다섯 번 되고 세 번 떨어졌답니다.
예, 근데 그것도 연속해서 하신 게 아니고, 예, 예, 그렇게 했습니다.
아유, 그럼요. 우리 대, 대전에서는 연속시켜준 적은 이분밖에 없어요.
그거에 비하면, 예, <clears throat> 박병석 의원님이 그래 연속 오선이시고 하기 때문에 당 내에서 아마 도전자는 없는 것 같아요.
박병석. 예.
현재 거론되시는 분이.
현재로서는 아, 네, 그러네요.
예, 시의원 후보거나 또 구의원을 하셨던 분들 중, 예, 민주당에서 하시는 분이 박병석 의원한테 도전을 하겠다 지금 내놓고 하시는 분은 없습니다.
없고. 그 다음에 자유한국당에 그러면 이영규 후보가 당협위원장이죠, 지금.
그, 음. 아, 그런데 지금 이런 얘기들은 해요.
네. 예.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민주당의 공천 기준이 그 중에 발표한 게 어제 발표한 거에는 현재 사선 이상을 어떻게 할 것인가, 전원 다 용퇴한다 안 한다 하지 않고 개별적 용퇴라고 그 이전에 발표를 했죠.
네. 예.
예, 사선 이상인데 그 중에 하나는 우리 지역에서는 이상민 의원님이 계시고 박병석 의원님이 계시잖아요.
아, 그래요? 예. 두 분이 계시는 거네.
그러니까 이분들이 어떤 식으로든지 아마 경선에서는 박병석 의원님을 당내에서 이기기 어렵겠죠.
네, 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분들에 대한 전략적인 그 선수가 오래되셔서 그만큼 기득권이 있다. 민주당 내에서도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정리가 되느냐에 따라서 박병석 의원님한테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음.
경쟁자가 <laughs> 중요한 게 아니라 당내의 공천 기준, 당내의 공천 기준에 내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여기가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 그렇죠. 그 내부의 고민이겠네. 예. 아, 네. 네. 네, 네.
그래서 민주당에서 그걸 생각하고 말은 못하지만 그렇게 된다면 한번 해보지 하는 분은 여러 분 있어요.
네. 그러면은 이 그거를 염두에 두고 민주당 쪽에서 움직여야 되잖아요, 사실은.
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있어요?
네. 예, 아, 아, 그건 이분에 대한 박병석 의원님에 대한 공천 기준이 더 나온 다음에 얘기하죠.
그건, 그거는 언- 언제 얘기해 줄 거야? 예. 예.
본인들이 그것이 어.
만약 아니, 아니 그래도 우리 우- 우리는 가정을 해서 만약에 박 만약에 박 박병석 의원이 그만두면 누가 나올 사람 누가 있어요?
아니, 언론은 가정이라고 하지만, 아니, 그거는 그분들이 어, 예, 여러 명 있습니다.
누구? 얘기 좀 얘기 좀 해줘요.
그런데 아, 얘기를 하면 그분이 일차적 얘기하는 분은 박병석 의원님한테 죽어.
아, 죽어. 우선 찍히니까는 그거는 그러면은 다음번에 말씀하겠습니다.
<laughs> 찍혀. 그래서 박병석, 그렇죠.
예.
민주당에 그렇다고 내가 모두 다 박병석 의원님 육성 국회의장을 만들기 위해서 뛰겠다. 물론 겉으로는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시죠. 그러나 박병석 의원님이 출마를 안 하게 되는 것으로 된다고 하면 나 하겠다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렇지. 아하, 예, 예. 그, 그렇죠.
예, 말씀하신 것 때문에 거기는 자꾸 어렵고, 그러니까 경선에는 안 나가겠다고 분명히 얘기하니까요.
예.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예.
네. 그 다음에 반대로 민주당의 박병석 의원님이 여기에는 거의 절대 왕좌로 계시잖아요.
다음에 이영규 변호사님.
그러다 보니까 민, 한국당 쪽에 하시겠다고 하는 분이 여러 분 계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그래, 현, 현재 당협위원장인 이영규 위원장님이 계신데, 이영규 위원장님은 박병석 의원님하고 뭐 여러 번,
예. 내리 사 번 낙선이야. <laughs> 이거 참.
또 뭐 어쨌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 번 경쟁에서 졌으니까 이번에 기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뭐, 뭐 여러 가지가 생각이 계실 수 있겠죠.
예. 기회지. 예. 예. 예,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이영규 위원장님 혼자만 뭐 독점해서 하는 게 어디냐 정치가, 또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새로운 분들이 뛰어들어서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아, 선수를 교체하자.
네, 아니 교체하자가 아니라 뭐 내가 하겠다 <laughs> 이렇게 나서시는 분도 있는 거니까,
예. 그래도 요즘 부- 분위기가 이영규 변호사 이제 불쌍하다. 이번에 한번 찍어주자. 이런 분위기도 있을 수 있는데요. 그게 더 무서운데 선거는.
지난번에 불쌍하다고 찍어줘서 해서 했다는데 지난번에 안 되셨대요.
<laughs> 지난번에 지난번에 약효 끝났어 이제?
예.
예.
그러니까 뭐 잘 되시기를 저는 바라지만, 네, 예, 예.
예, 오케이, 오케이. 그럼 다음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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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요즘 보면 조수연 변호사님이 네, 검사도 하시고, 네, 네, 검사 출신이고 변호사로서 자기 주관이 뚜렷하세요.
조수연 변호사 이름이 또 나오네. 아, 검사 출신이구나. 예. 예. 아,
제가 볼 때 공천에 이르는 제일 중요한 길은 뭐냐면 공천 기준의 첫째는 정당 정체성입니다.
예, 예, 예.
그 정체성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할 때, 가치관이 다를 때 그 사람이 낙하산으로 공천이 돼도 밑에서 자기를 따르는 또 그 자기 진영 쪽에 있는 사람들의 한국당이나 민주당 공천이 되면 한 삼십 퍼센트를 먹고 가야 돼요.
음, 음,
보통 그렇게 합니다.
음.
예, 그거를 근데 못 빨아들여요. 그렇지 않은 사람이면.
아, 예, 예, 예.
왜? 내부에서 반대 운동이 일어나. 그렇게 되면 못해요.
예. 음,
그래서 첫 번째가 정체성입니다.
음,
한번 떨어지더라도 두 번, 세 번째 이 정체성으로 뭉쳐 그게 확실하게 표출이 돼야 돼요.
예.
그런데 대부분 공무원을 해서 오신 분들은 정체성이 약해요. 관리자 없어, 없지, 그렇지.
없어, 그냥. 예, 솔직한 얘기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당선이 되면 괜찮은데 한 번에 당선이 안 되면 어려움을 겪고 결국 포기하시게 돼요.
예. 예. 포기해야지.
그리고 당선이 돼서 재선, 삼선을 하셔도 이런 말씀드리면 뭐 하는데 정당을 많이 옮기세요.
그렇지. 음.
옮기기 때문에 큰 인물이 못 돼요. 정말 죄송한 얘기지만 우리 지역에서 공직자로 해서는 최고 잘 나가셨다고 하는 이명수 의원 같은 분도 한국당에 지금 계시지만 이분도 열린우리당으로도 출마하셨고 국민중심당으로도 출마했고 그때마다 출마 정당이 달랐습니다.
예. 네. 아. 지금 잘하시잖아요.
여기에서
아산서.
아산에선 잘하시지만 사선이면 대권 후보입니다.
예. 아니, 그래도 뭐 위원장도 하고 뭐 내가 보기에는 충남 일 많이 하던데, 그분.
위원장은 상임위원장은 삼 선 이상이면 돌아가면서 줍니다.
예.
그건 자기가 잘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선출직인 원내대표, 당대표, 최고위원 이런 직에 도전하지 못하고 또 가지 못하시면 의원들끼리 자기들끼리 할 때도 굉장히 쑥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이 내가 보기에는 다 개인적 성품이 있어요. 그래서 이 대통령으로 갈 사람은 가는 거고 또 국민들을 섬기고 보살필 사람은 또 있는 거지. 너도 나도 삼백 명이 다 대통령 하겠다라면 그것도 웃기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대통령은 다 아니라도 대통령 후보는 원내대표, 그 다음에 당대표, 최고위원회, 왜냐하면 정치를 거쳐서 의원들끼리 투표해서 그 자리에 가는 거잖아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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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 자리에 그래야만 더 큰 걸로 지역을 위해서 할 수 있어요.
아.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이제 조금 그, 어, 사람이 착한 것과 국민의 대표가 되는데 정체성은 다르다.
음. 자, 우리, 어, 저, 충남 그만두고 딱 본론으로 들어가, 본론으로 들어가. 예, 예. 음.
그리고 두 번째로 공천 기준에 이제 여기서 우리 서갑을 얘기하기 위해서 합니다.
네. 경력, 예.
경력. 경력이 사람들이 들었을 때, 아, 이 사람이 걸어온 스펙이 아, 국회의원 우리 지역의 대표로 후보값으로 어느 정도, 그렇지, 시쳇말로 까미 되느냐, 어, 이렇게 딱 할 때 고개가 수긍이 돼야 돼요.
음. 아, 감이 되느냐? 어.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게 뭐냐면 조직이라고 하는 겁니다. 뭐 친화력, 조직 뭐 이런 얘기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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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거는 실제 선거에서 오 퍼센트 이상, 많아야 십 퍼센트를 넘어가기 어렵습니다.
음. 예, 예.
아무리 조직력 있고 친화력이 좋아도 공천이 안 되면 그래서 무소속으로 나가거나 아니면 제삼 당 이하의 공천을 받아서 나가면 당선이 안 됩니다.
예. 음.
현재 있는 뭐 특별한 전국적인 스타, 정의당의 전국적인 스타였던 심상정 의원이나 노회찬 의원 정도만 그렇게 가능했고 그 나머지는 전부 다 다 떨어졌기 때문에 되지 않아요.
음, 음, 음.
그 정당에서 공천이 안 돼서 자기가 나와서 억울하다가 이렇게 해서 하니까
예. 그, 그러니까 이제 조, 조수연 변호사는 까미 된다는 얘기네, 지금 얘기는.
아이, 정체성도 좋고 깜도 경력도 훌륭하시고
왜 또, 왜 특별히 또 왜 조수연이는 왜 동그라미를 두, 두 번씩 쳐?
아 왜 두 번째냐고요?
한 번만 치지.
여기 다른 분들은 언급이 많이 되셨던 분이니까 신인이니까.
<laughs> 조, 예, 아, 조수연 변호사가, 아, 요분이 아무튼 눈에 띄네요.
신인, 신인. 네, 신인이니까. 네, 네.
저도 못 들어본 이름이네.
조성천, 그 다음으로 조성천 변호사님은 지난번 국회의원, 아, 그런가요?
이 조성천 변호사는 여기 구청장 두 번 나왔잖아요?
저는 한 번으로 알고 있었는데 두 번인가요?
구청장 지난번도 나오고 지지난번도 나왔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요. 이 회 구청장 이 회 내리낙선.
어, 제가 잘못. 지난번에, 지난번에 그 국회의원 선거에 예비후보로 나와서 경선에서 떨어진 거 아니었던가요?
예. 아닌가요? 국, 국회의원 나와서 떨어졌나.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하도 많이 떨어져갖고 헷갈리네, 저도.
네.
자, 예, 아무튼 조성천 변호사도
그 조성천 변호사님은 이미 국회의원 선거에 제가 아는 바로는 지난번 국회의원 선거에 예비 경선에 나와서 후보가 안 되셨고, 작년에 서구청장 자유한국당 후보로 예, 나오셔서 예, 뭐 아깝게 떨어지셨죠.
예. 음, 음, 음. 예, 나왔죠. 예, 예, 예.
어, 그것을 아마 내년에 국회의원 선거에 본인이 예, 그런 어떤 전초전으로 하신 거 아닌가 이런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만회해보겠다. 아,
어? 그래서 서구는 아까 제가 어디가 정치 일 번지냐고 제가 여쭤보기도 했잖아요.
아, 아. 예, 예.
서갑이 될지 서을이 될지 모르죠. 예, 그래서 서구청장을 하셨, 후보로 오셨기 때문에 서갑에 하고 싶으신 뜻도 있고, 공천을 주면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서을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입장이신 것 같아요.
예, 갖고 이상찬,
그 다음에 이번에 전 시, 작년에 예, 서구에서 시의원으로 출마하셨던 분이죠.
예. 아, 이분이 예.
자유한국당으로. 네, 이상찬 전 시의원 후보도 네, 예, 젊은 친구인데 네, 정치 신인이고
뜻이 있다 이거죠? 있는 것 같아. 아, 젊어요? 그러면은 아, 저, 왜, 아니, 저기 시의원 후보 나왔다 떨어졌으면 정치, 아, 국회의원 안 나갔으니까는 정치 신인의 나이는
아니죠. 국회의원 안 나갔으니까. 네. 나이가 마흔다섯, 여섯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만으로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아슬아슬하네.
그러면 가점에 더블 가점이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아슬아슬하네. 아, 그러시구나.
<laughs> 이상찬 후보님, 그 다음에 김흥, 김흥규, 흥규 씨가 지난번 국회의원 선거 때 국민의당으로 서갑에서 출마했죠.
이상찬 후보님. 예, 그 다음에 김홍규, 흥규, 흥규. 예, 예. 나왔었죠?
그래서 한 십 퍼센트 넘게 득표를 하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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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상당히 많이 득표하신 거죠.
이분이, 이분이 논산 분이라서, 예, 서구 갑 쪽이 논산 사람이 좀 많습니다.
네, 논산입니다. 네, 그렇다고 그래요.
예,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논산에서도 거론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아, 김홍규.
네, 논산에서.
이분이 근데 국민의당 지금 나왔지 않았나요?
네. 국민의당은 그 직후에 탈당을 하셨고 지금 한국당에 한국 아니에요.
그렇죠. 나와서 내가 그럼 민주당 와 있지 않았어요? 한국당으로 갔어요?
민주당으로도 출마하시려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 박병석 의원하고 뭐 경선을 하시겠다 이런 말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 공식적으로 지금 한국당에 입당 원서를 내고 지금 기다리시는 중이에요.
예, 예. 어. 아.
그러니까 한국당에
아니, 그럼 뭐예요? 그럼 한국당 갔다가 민, 일로 갔다 일로 갔다가 한, 한쪽으로 가야지.
그건 그분한테 말씀을 해야지.
알겠습니다.
<laughs>
자, 서구 갑까지 이, 살펴봤습니다.